네, 안녕하세요. H-AQUA 하늘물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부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 전국의 회원님들이 제가 말하는 방식을 해서 다들 성공하고 있죠. 그 중에 또 대표적인 곳이 있어갖고 제가 오늘 방문을 또 급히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하늘물방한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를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보시고요. 아주 큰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충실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넘겨보시지 마시고 천천히 제 설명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동했습니다. 자, 첫 번째 1층에 있는 애들 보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누구냐? Blue tail snake skin. 몸에 뱀무늬가 있죠. 그래서 스네이크 스킨이라고 하고요. Blue tail이란 파란색 그 색이 꼬리지름이 있다 그래서 blue tail이라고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흑사 5cm 틀림없이 깔았죠. 여기 뭡니까? 요 망을 보면 이 망이 지금 5mm 망입니다. 원래는 여러분들 사시게 되면은 MA5 제가 맨날 얘기했죠. 이런 망이 나옵니다. 이런 망. 촘촘한 요게 밑에 망이에요. 그럼 옆에 망도 있죠. 옆에 있는 망, 이렇게 여기 옆에 있는 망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촘촘하지 않습니다. 비교 평가 한번 해볼까요? 자요. 자, 왼쪽 건 약간 촘촘한, 조금 넓고 오른쪽 건 완전히 촘촘하죠. 여기 밑에 있는 거는 5mm 망입니다. 이렇게 하면 엄마가 아기를 낳으면은 아기들 어디를 간다? 여기서 엄마가 아기를 낳으면 쪼르륵 떨어져 갖고 밑으로 떨어진다. 그럼 어디 있을까? 애들 찾아볼까요? 여기 많이 나와 부화를 하고 있죠. 지금 방금 난 것 같습니다. 이쪽도 한번 볼까요? 아, 여기도 애기들이 많이 있네요. 자요, 애기들 많이 있죠? 자, 한번 볼까요? 애기들 많이 있네요. 그리고 H라인, 스타구피라인 너무 힘들이 좋죠. 여기 보면은 중간 링입니다. 이게 두 개, MA5를 두 개 연결할 수 있는 링이 있습니다. 옆에 망 이거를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 옆에 망은 어떻게 하냐? 애들이 뛰어 점프할 수 있어요. 이렇게 H라인은 너무 고기들이 이렇게 갖고 못 뛰어나오게끔 이렇게 덮어놔 주십시오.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럼 애기들 여기서 이렇게 크게 되는 거고요.
참고로 이 밑에는 팬더코리가 있네요. 그리고 저기 밑에 보니까 블랙 안시가 꼬랑지만 보이고 있네요. 여과기 밑에 살짝. 그쵸? 자, 위에 층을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유본 방식은 루바망 방식입니다. 루바망 방식. 이게 루바망이죠, 여러분. 제가 저번에 루바망 그 기본 사이즈 한번 제가 설명드린 적 있죠. 지금 엄마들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죠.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새끼들이 얼리 나올까요? 이 밑으로 똑같이 떨어지는 효과가 있겠죠. 요 밑으로요. 이렇게. 자, 새끼들 나와 있나 볼까? 아우, 많이 나와 있네요. 그쵸? 자, 이렇게 하면 애기들이 다 날 수 있습니다. 나와 있죠, 애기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있냐? 모스가 있고 나나도 있고 저기 브론즈 콜이 보이고 안시도 있네요. 안시가 저기 뒤에 붙어 있네요. 여과기 뒤쪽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하고, 요거 어떻게 띄우냐? 이렇게 빨래 집게 쓰면 좋습니다. 빨래 집게. 그리고 가끔 이거 어떻게 닦아요 하시는 분 있는데 잘 보십시오. 자, 요거 이렇게 물을 넣으시고 위를 적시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닦아 주십시오. 이렇게. 자, 닦아졌죠? 그 다음 여기 보십시오. 히터 끄고 물 갈자 환수. 예. 히터 물 가를 때, 환수할 때 꼭 히터를 끄고 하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끄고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제가 개별 스위치 달라 그랬죠. 개별 스위치. 이 개별 스위치를 끄면은 꺼지겠죠, 히터가. 그쵸? 이런 식으로 항상 축양장을 해서 하는 거고, 이건 뭐냐, 물 갈 때 이렇게 해서 환수할 수 있게, 저번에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오죠. 한번 틀어볼까요? 아이고, 힘들다. 자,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냅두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을 또 이렇게 했는데, MA5 형하고 루바망 형식, 여기 새끼들 많죠? 히터 옆에 따뜻하니까 히터 옆에 다 몰려 있네요. 아직 이 친구들도 다 아는 겁니다. 아, 여기가 따뜻하고 살기 편하네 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제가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사료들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브라인쉬림프가 최고입니다. 이 집은 지금 러브라바와 브라인쉬림프를 혼용해서 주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새끼들이 생겼죠? 그럼 러브라바를 조금 활용도를 잘하고 요걸 하나 더 놓으세요. 놓으시고 두 개를 같이 돌려주시면은 러브라바를 한번 주고, 얘네들 한번 주고 중간에 러브라바, 그 다음 브라인쉬림프 이렇게 해갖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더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요. 이렇게 브로아가 있으니까 중간에서 따서 쓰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따서 쓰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T자를 해서 에어 밸브 통해서 하나 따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러브라바 3호 주셔도 되고 이왕이면 브라인쉬림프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밥은 그렇게 먹이면 됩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죠? MA5와 루바망, 그 다음에 이렇게 어항을 닦을 수 있는 자석, 그 다음에 물 갈 때 히터 조심해라. 불 끄고 히터 꼭 끄고 하셔라. 그 다음 브라인쉬림프 먹여라. 새끼가 생겼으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중요한 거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새끼들이 밑에서 키우는 방식이 있고요. 어항이 여유가 있으면 새끼를 다시 건져내십시오. 건져내서 새끼만 따로 키우는 게 좋습니다. 여기 회원님 댁은 새끼만 따로 꺼내서 다시 하는 방법을 선택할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 키우는 게 더 좋습니다. 제가 다음 편에는 새끼만 따로 어떻게 키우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한테 얘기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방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하면 고기가 보기가 좋고 이렇게 하면 고기 감상하는데 문제가 있죠. 그 매니아들은 요 방식을 써라. MA5 보기가 좋죠. 자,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 중간에 링 이어서 쓰면은 정말 좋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소원성취 모든 분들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세상인데요. 조금 더 견디다 보면은 좋은 날이 또 올 거라고 감히 한번 제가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 편에 또 새끼 키우는 방법, 이렇게 하게 되면 모든 새끼를 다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하늘물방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